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과학 선생님 김싸티입니다. 자, 오늘은 어, 화학 반응의 규칙 바로 세 번째 시간, 그러니까 일정한 부피가 성립하는 기체 반응, 네, 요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는 질량 보존의 법칙과 일정 성분비 법칙이었습니다. 질량 보존의 법칙은 어, 총질량, 반응물의 총질량과 생성물의 총질량이 모두 같다. 요거를 지금 이야기를 했었고요. 일정 성분비 법칙은 어, 화합물 안에서 구성하고 있는 원소들의 일정한 질량비를 가지고 있다. 네, 이거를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요, 바로, 바로 기체 반응 안에서 일정한 부피비가 나타나는지 안 나타나는지 그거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학습 목표 먼저 간단하게 읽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체의 반응에서, 기체의 반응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할 거는 반응물과 생성물 안에 고체나 액체가 섞여 있으면 적용이 되지 않는 내용입니다. 자, 기체의 반응에서, 즉 반응물과 생성물, 반응물과 그 다음에 생성물 모두 기체여야 됩니다. 자, 모두 기체일 때, 모두 기체일 때 기체 사이에 일정한 부피비가 성립을 한다. 예, 성립함을 설명을 하고 이를 실험으로 확인할 수 있다가 오늘의 어, 학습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일, 이, 이 기체의 부피비에 대해서 한번 어, 정의를 한번 예, 내려보죠. 자, 게이리삭이라는 과학자가 천팔백팔 년에 예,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되게 중요한 말이 나왔는데 일정한 온도와 압력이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자, 일정한 온도와 압력에서, 일정한 온도와 압력에서 기체가 반응하여서 새로운 기체를 생성할 때 각 기체의 부피 사이에는 일정한 부피비가 성립을 한다. 네, 요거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갑자기 부피비가 나왔습니다. 어, 우리 맨 처음에 봤었던 거, 뭐, 계수비. 자, 여기 적어드릴게요. 자, 뭐, 비가 여러 가지 나옵니다. 계수비 나왔었고요. 화학 반응식에서 우리가 맞췄던 계수비 나왔었습니다. 계수비 자체는 여러분들 이거는 저기 분자, 분자의, 분자, 분자의 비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죠. 몇 분자 들어가느냐, 몇 분자 들어가느냐, 반응에서 몇 분자 들어가느냐, 지금 그거를 이야기할 수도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질량비 봤었습니다. 질량비 봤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야기할 게 바로 부피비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비에 대한 이름이 많이 나옵니다. 여러 가지 이름이 많이 나오는데, 자, 오늘 이야기할 거 이 바로 부피비. 자, 부피비를 이해를 하기, 하기 전에 부피란 것이 뭔지 한 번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부피가 뭡니까? 부피. 모든 물체가 어떤 물체든 간에요. 어떤 물체든 간에, 어, 그, 그 물체 안에 구성하고 있는 그 입자들이 차지하는 공간입니다. 그게 바로 부피입니다.
고체 같은 경우는요. 고체 같은 경우는 알갱이가 굉장히 따닥따닥 붙어 있습니다. 알갱이가 따닥따닥 따닥따닥 붙어 있다 보니까 요 알갱이가 따닥따닥 붙어 있는 만큼이 부피가 되겠습니다. 액체 같은 경우는요. 액체 같은 경우는 따닥따닥은 안 붙어 있겠지만 그다, 그래도 그래도 어, 얘네들끼리는 조금 어, 어느 정도 결합력을 가지고 있죠. 그죠? 자, 고체나 액체는 지금 요런 식으로 지금 부피가 형성이 됩니다. 자, 그런데 기체 같은 경우는요. 음, 기체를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기체는 분자 거의 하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이 바로 뭐냐면은 기체 분자들은 운동성이 굉장히 좋다라는 겁니다. 에너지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고준위의 에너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운동을 한다는 겁니다. 같은 공간 안에서 얘네들은 계속해서 움직입니다. 계속해서 움직이다 보니 이 기체 분자들이 움직이는 요 공간까지를 우리는 기체의 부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즉 분자와 분자 사이의 거리가 굉장히 멀죠. 고체나 액체에 비해서 기체들은 분자와 분자 사이의 거리가 굉장히 멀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 당연히 기체의 부피가 굉장히 크겠죠. 예, 요거 여러분들이 좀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한번 정리해보고 가죠. 자, 기체 반응 법칙은요. 기체 반응 법칙이라는 겁니다. 오늘 할 내용이 바로 기체 반응 법칙입니다. 자, 반응물과 생성물이 모두 기체인 경우에만 성립을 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아, 자, 그래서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 탄소와 산소가 만나서 이산화탄소가 형성되는 요런 과정은 기체 반응 법칙이 적용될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왜죠? 탄소라는 아이가 고체 상태입니다. 탄소는 이 지구상에서 고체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요 온도에서는 지금 고체 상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은 어, 기체 반응 법칙이 성립이 될 수가 없습니다. 고체이기 때문에요. 자, 뭐 요런 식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어, 우리 요 실험을 먼저 좀 보고 갑시다. 친구들. 요 실험을 먼저 좀 보시면은, 자, 일단은 보시면은요, 어, 혼합된 기체가 있습니다. 자, 혼합된 기체가 있는데, 자, 여기에서 지금 수소 이 밀리리터입니다. 아, 여러분 요거 지금 죄송합니다. 요거 다, 요거 다 오타입니다. 이 밀리리터입니다. 자, 이 밀리리터. 저 단위 잘못 썼습니다. 아, 사 밀리리터, 육 밀리리터입니다. 이게 죄송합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요, 어, 혼합된 기체 안에는 수소도 이 밀리리터 있고 산소도 이 밀리리터가 있습니다. 수소 이 밀리리터, 산소 이 밀리리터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반응을 시켜 봤더니 생성된 수증기. 아, 여러분 여기서 이거, 이거, 이거는 좀 이야기를 하고 갈게요.
자, 여기 갑자기 물이 아니라, 물이 아니라 수증기입니다. 여러분, 수증기. 여러분, 이거는, 이거는, 어, 수소랑 산소랑 맨 처음에 그 전기를 딱 쏴가지고 얘네들이 이제 물을, 물을 만든다라고 우리가 배웠었잖아요. 얘네가 물이 되기 전에 수증기가 먼저 됩니다. 그리고 수증기가 된 다음에 얘네들끼리 결합을 해서 물로 바뀌게 되는 거거든요. 자, 어쨌든 이 수증기 부피가 지금 이 밀리리터이 형성이 됐다고 합니다. 자, 친구들 반응을 시켰습니다. 수소 이랑 산소 이가 있는 곳에서 전기를 찌지직 예, 해가지고 물을 만드는 바, 그 물을 만들 수 있는 정도의 환경을 만들어 줬습니다. 에너지도 주고 여러 가지 환경을 줬습니다. 자, 그래서 수증기가 이 밀리리터이 생겨났고요. 그 다음에 남은 기체를 보니까 산소가 일 밀리리터 남았다고 합니다. 산소가 일 밀리리터 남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여기서의 수소는 모두 반응에 참여를 했다라는 소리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반응한 기체를 봤을 때는 수소는 이 밀리리터이 모두 반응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산소 같은 경우는요. 산소 같은 경우는 아, 일 밀리리터이 지금 반응을 했다라고 지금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수증기 이 밀리리터를 만드는 데 있어서 수소 이 밀리리터과 산소 일 밀리리터이 지금 사용이 된 거지 않습니까? 그죠? 자, 요, 여러분들 지금 요거는요, 어, 우리가 지난 시간, 지지난 시간은 계속해서 질량을 따졌었어요. 근데 오늘은, 오늘은 지금 밀리리터로 지금 부피를 따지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요거 잘 잡으십시오. 자, 두 번째 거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조금 빠르게 갈게요. 자, 두 번째는 혼합된 기체는 지금 사하고 오가 지금 혼합이 돼 있습니다. 수소 사에 산소 오가 지금 혼합이 돼 있고요. 자, 얘네들끼리 뭐 전기를 주고 환경을 줘, 줘봤더니 수증기가 지금 사 밀리리터 만들어졌다라고 합니다. 자, 수증기가 사 밀리리터, 사 밀리리터 지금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산소가 삼 밀리리터이 남았다라고 합니다. 자, 산소가 삼 밀리리터 남았다는 것은 수소는 모두 다 쓰였다. 즉, 수소 사 밀리리터이 모두 다 쓰였고요. 산소는 이 밀리리터만 쓰였다는 거죠. 자, 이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친구들? 이게 냄새가 납니다. 자, 세 번째, 세 번째 거 보겠습니다. 세 번째 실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수소 오에 산소 이가 지금 섞여 있는 혼합된 기체고요. 이 안에서 또 물이 만들어, 만들어질 수 있는 환경을 또 줬더니 수증기가 얼마 만들어진대요? 육 밀리리터이 만들어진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 육 밀리리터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남아있는 기체를 보면은요, 수소가 지금 일 밀리리터 남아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산소 이 밀리리터는 지금 모두 다 저 뭐냐, 그 여기에 지금 반응에 참여를 했다라는 거죠. 그죠? 자, 그런 상태에서, 그런 상태에서 수소는 지금 얼마나 쓰였다는 거죠? 예, 일 밀리리터, 일 밀리리터 남았으니까 사 밀리리터이 지금 쓰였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그러면 사에 이, 어, 여러분들 저 이거 보니까 제가 이거 오타 친 것 같아요.
피피티에서 제가 이거 아예 오타를 친 것 같아요. 여기가 사 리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사 밀리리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 수정할게요. 미안해요. 자, 예, 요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은 어, 여기서 좀 냄새가 나죠? 얘네들의 지금 비율이 얼마예요? 자, 형성된 비율 얼마입니까? 형성된 비율. 수소 이 대, 산소 일 대, 수증기 이, 이 대 일 대 이의 지금 부피비를 갖고 있다라는 거 지금 보이십니까? 부피비잖아요. 부피비예요. 자, 여기도 이 대 일 대 이를 갖고 있고요. 여기도 이 대 일 대 이를 갖고 있습니다. 무슨 비랑 똑같죠? 이거 계수비랑 똑같잖아요. 그리고 계수비는 뭐였어요? 예, 분자의 수. 계수비는 얘네들이 반응에 참가할 때 나타나는 분자들의 그 비율하고 분자들 몇 분자가 들어가느냐, 이게 지금 다 똑같다라고요. 자, 지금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의문이 하나 드셔야 돼요. 수소랑 산소는 사이즈가 같을까요? 다를까요? 달라요. 사이즈가 다른데 사이즈가 달라요. 지금 얘네들은 사이즈가 다릅니다. 얘네들은 사이즈가 다른데 어떻게 같은 부피를 형성하고 있을까? 그게 지금 의문으로 여러분들이 남으셔야 돼요. 이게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지금 얘네들의 비율을 보니까 어? 뭐야? 그러면은 얘네들이 뭐 저기 뭐냐 그 크기, 얘네들의 크기 상관없이 얘네들의 크기 상관없이 어 모든 부피가 지금 다 동일하다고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가? 네, 맞습니다. 얘네 부피는 얘네의 부피 차이를 지금 어, 이 부피비에서는 이 부피비를 구할 때는 어 얘네들의 부피에 대한 차이, 그러니까 각각의 각각의 원소들의 부피의 그 사이즈의 차이는 우리가 철저하게 무시를 하게 됩니다. 자, 일단은 요거부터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수증기 생성 반응, 수증기 생성 반응. 여기서의 수증기인 이유, 이유는 뭐예요? 수증기가 기체여야 됩니다. 자, 물이면 안 됩니다, 친구들. 물이면 액체잖아요. 자, 수증기의 생성 반응에서 부피 관계를 보시면은 수소기체 이, 산소기체 일, 그 다음에 수소기체 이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원래 알고 있었던 계수비와 굉장히 동일하게 지금 간다라는 거 여러분 보시면 되겠고요. 각각의 각각의 분자수에 따른 부피, 그 분자수에 따른 공간, 요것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종류 상관없이, 종류 상관없이 얘네들은 몇 분자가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부피비가 결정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어, 여기 보시면은요. 그러면 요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어요, 친구들. 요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계수비와 분자수의 비와 부피비는 모두 동일하다. 오늘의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어, 요거를 여러분들하고 조금 설명을 조금 더 첨언을 해야 돼요.
자, 일단은 어, 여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여러분한테 아보가드로의 법칙이라는 것을 먼저 이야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보가드로의 법칙. 아, 자, 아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어, 이 수소나 물 분자나 암모니아 분자나 얘네들의 크기는 모두 다 다릅니다. 모두 다 달라요. 모두 다 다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정한 온도와 압력, 압력이라는 그 조건 하에서는 모든 기체는 같은 부피 속에 같은 분자를 포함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보가드로의 법칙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친구들, 이게 지금 왜 이게 지금 형성이 되냐면, 이 조건이 부합이 되냐면, 보세요. 아까 제가 기체의 부피를 말씀드렸습니다. 기체의 부피는 분자와 분자 간의 거리가 굉장히 멉니다. 그죠? 굉장히 멉니다. 굉장히 멀어요. 그래서 얘네들의 거리와 얘네들의 거리 사이, 이것도 지금 기체의 부피로 지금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전체 부피에 비해서 이 분자들의 크기, 이 분자들의 크기, 이 분자들의 크기가 거의 무시가 될 정도로, 그래서 분자 자체에 대한 부피가 무시가 될 정도로 얘네들의 거리가 멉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 얘네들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 요거에 대한 부피, 이게 워낙에 넓다 보니까 분자의 종류가 뭐가 됐든지 간에 거의 비슷하다는 거예요. 거의 비슷하다. 들어갈 수 있는 그 같은 공간 안에 그 분자의 개수가 들어갈 수 있는 그 분자의 개수가 거의 똑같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아보가드로의 법칙이 되겠습니다. 언제요? 일정한 온도, 일정한 압력에서요. 자, 다시요. 아보가드로의 법칙 때문에, 아보가드로의 법칙 때문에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부피비가 요렇게 다 동일하다고, 부피는 지금 다 동일하다는 하에서, 아, 그러면 분자가 몇 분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부피비가 결정이 되는 거죠. 요거 이해되세요? 다시요. 다시요. 어떤 기체든 상관없어요. 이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 이 과정 안에서 얘네들의 분자가 몇 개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부피비가 결정이 된다고요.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온도와 압력이 같은 경우에, 야, 이거 중요합니다. 온도와 압력이 같다. 이거 중요합니다. 반응물과 생성물이 기체인 반응에서 각 기체 사이의 부피비는 분자 수의 비, 즉 분자 수의 비는 아까 뭐라 그랬죠? 계수비입니다. 겨이수비입니다. 겨이수비, 가이수비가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의 계수비는 계수비와 다릅니다. 알겠죠? 요거 꼭 좀 체크를 해 주십시오.
자, 그래서 정리를 다시 한번 하게 되면은 여기서의 계수비는 분자수의 비고 이 분자수의 비는 부피비가 될 수가 있겠다. 알겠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질소기체 삼십 밀리리터와 수소기체 삼십 밀리리터를 완전히 반응시켜서 암모니아를 생성한답니다. 아, 여러분들 이거 암모니아 반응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화학 반응식 할 때 우리가 연습을 했던 걸로 지금 기억을 하는데, 자, 질소기체 엔투입니다. 그 다음에 수소기체 에이치투고요. 자, 얘네가 만나서 엔에이치쓰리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계수 빠르게 지금, 예, 해주십시오. 자, 예, 수소를 맨 나중에 하니까요. 질소는 두 개여야 되는데 지금 하나니까 여기다 지금 이를 붙이고요. 아, 여기다가는 이, 삼은 육이니까 여기다, 아유, 미안합니다. 예, 이게 아니죠. 어이, 지워, 지워. 자, 자, 이게 삼이 되겠습니다. 자, 삼이 되겠죠. 자, 요렇게 하시면은 계수가 완성이 됩니다. 즉, 얘네들이 형성이 될 때 질소 한 분자, 수소 두, 수소 세 분자, 그래서, 어, 암모니아 두 분자가 형성이 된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화학 반응식 지금 요렇게 썼습니다. 화학 반응식 요렇게 써서 첫 번째, 에, question은 요렇게 해결을 했고요. 자, 두 번째 질문 가보겠습니다. 자, 반응한 질소기체의 부피는, 그리고 생성된 암모니아의 기체 부피는을 물어봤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지금 일 대 삼 대 이로 지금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일 대 삼 대 이로 지금 반응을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질소기체 삼십 밀리리터와 수소기체 삼십 밀리리터입니다. 그러면 얘는 삼 대 일로 지금 반응을 하게 되겠죠. 삼 대 일로 반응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질소기체는, 질소기체와 수소기체 이렇게 있다라고 한다면, 자, 만약에 수소기체 삼십 밀리리터를 쓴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모두 다 쓴다라고 가정했을 때 질소기체는 몇 밀리리터만 지금 가능합니다. 자, 십 밀리리터만 지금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십 밀리리터만 지금 가능하게 되죠. 자, 그러면 일 대 삼 대 이니까 그 다음에 이니까, 자, 여기는 이십 밀리리터가 지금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응한 질소기체의 부피는 십 밀리리터가 되겠고요. 생성된 암모니아 기체는 이십 밀리리터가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자, 그다음에 반응에 참여하지 않는 기체의 종류. 자, 그, 즉, 이거는 뭐냐면요. 참여하지 않는다기보다는 참여는 하긴 하는데, 남는 기체 물어보는 거냐, 남는 기체. 자, 남는 기체 뭐냐? 그러니까 반응에 참여하고 지금 남은 기체, 그거 물어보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수소는 모두 다 쓰였습니다. 수소는 모두 다 쓰였고, 어, 질소기체. 자, 질소기체가 남았는데 몇 밀리 남았습니까? 십 밀리리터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원래 있는 삼십에서 십 빼주면은 질소기체 이십 밀리리터가 남겠다. 요렇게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부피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랑 한번 이야기를 좀 했는데 어떻게 좀 어, 어려우신 내용이 있으실까요? 자, 요렇게 해서 우리가 어, 총, 총 어, 이 화학 반응 규칙이라는 단원을 예, 마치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일 단원 안에서 계수 맞추는 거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좀 까다롭게 생각하시는 단원이 요 단원이에요. 그래서 어, 여기서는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자, 규칙에 대한 정의 체크하시고요. 자, 왜 규칙이 어, 저기 뭐냐 성립이 되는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example과 그 다음에 어, 저 뭐냐 실험들, 네, 요런 것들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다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요거에 대해서 어, 오늘 삼 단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의문사항이라든지 요런 것들은 자, 패들렛에다가 질문 올려주시면 제가 좀 모아놨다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질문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어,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가 삼 단원 화학 반응과 에너지에 관련해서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에너지가 들어온다, 나간다, 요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숙제를 간단하게 좀 드릴게요. 상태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자, 물의 상태 변화, 물의 상태 변화, 물의 상태 변화에 대해서 어, 요거를 조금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고체, 액체, 기체. 그 다음에 기체, 액체, 고체. 요게 상태 변화죠? 그죠? 요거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옛날에 배웠던 거라, 배웠던 거라서 여러분들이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친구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자, 안녕! 바이!